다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삼십 일 캠페인 제이십칠 일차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또 생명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주님을 알아가며 또 그리스도의 영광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말씀을 기다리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어주시어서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기뻐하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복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육백십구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육백십구 장 놀라운 그 이름 찬송하겠습니다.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선하신 목자 또 영원한 반석, 전능의 하나님, 경배드리며 찬양드리세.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삼십 일 캠페인 이십칠 일째 범위 안에 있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을 중심으로 살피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육십이 쪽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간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단지 교회에 자주 가고 헌금하는 것이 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일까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바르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복음을 깨닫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변화와 성숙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서 친히 속죄 제물이 되시고 우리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이 진리가 우리로 하여금 얼마나 주님을 향한 믿음, 소망, 사랑을 갖게 하는지요. 얼마나 주님을 향해 우리의 사랑과 신앙과 소망을 고백하게 하는지요. 예수님의 죽음도 우리의 죄를 위함이며 예수님의 부활도 우리의 승리를 위함이며 예수님의 승천하심도 우리를 중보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고 사랑하고 소망해야 할 대상은 오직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오직 그분만을 믿고 사랑할 수밖에 없으며 오로지 그분께만 소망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소망을 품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의를 주셨습니다. 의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예수님이 주시는 의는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들어갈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말합니다. 죄인인 우리는 자기의 노력이나 자격으로는 결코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죄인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셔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들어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단번에 그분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갈보리 언덕 위에 세워진 십자가로 오르셔서 그분의 몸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에게 부어 마땅한 모든 진노와 저주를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몸 위에 쏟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더럽고 추한 죄를 예수님의 양 어깨에 대신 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예수님이 이루신 완전한 의를 성령을 통해 부어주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당장 또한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붙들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의 죄를 위해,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위해 단번에 그분 자신을 드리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는 자들을 위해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구원을 소망하는 자들을 위해 다시 오셔서 우리의 낮은 몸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와 같이 영화롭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거칠고 메마른 땅을 살아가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은 성령을 통해 우리의 심령에 날마다 은혜와 사랑과 생명을 부어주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가 더 온전한 것을 사모하며 소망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 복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이루신 그 구원을 이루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그 구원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통해 구원의 은혜가 우리 삶의 모든 현장과 분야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구원은 선물로 받은 것이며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 두렵고 떨림으로 그 구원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미 이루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관계와 현장마다 그 구원의 능력이 임하도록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모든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는 것이 바로 우리가 그 은혜에 반응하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님 보내주셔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들어가는 의를 선물로 주시고 우리를 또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과 같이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오니 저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주님, 그 믿음의 주인 되셔서 우리의 믿음이 오늘도 말씀과 성령을 통해 더욱 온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의 삶 속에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삶의 현장마다 구원의 능력이 임하도록 두렵고 떨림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진실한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들은 말씀을 가슴에 품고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삶을 달려갈 때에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진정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삼십 일 캠페인의 남은 기간도 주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을 묵상하며 바라보며 사랑하며 흠모할수록 사랑하는 주님의 형상이 우리 영혼 가운데 깊이 새겨지는 변화와 성숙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바라고 소망하기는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어서 잃어버린 일상의 감사를 회복할 뿐만 아니라 흩어진 양떼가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의 회복이 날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말씀으로 섬기고 세계교회를 섬기는 말씀 선교센터가 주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아름답게 완공되어 이 시대를 향한 은혜의 파이프라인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공정마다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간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이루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말씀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들어가는 은혜를 선물로 받았사오니 그 은혜 감사하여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이 우리 삶 속에 구원의 능력으로 임하도록 두렵고 떨림으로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진실한 신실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